언제 한번 유미로 5대1 이겨야 되는데.
아직 미련이 있으셨네.
<laughs>
또 쏘아 들어간다 저거.
나이스. 수영 잘 비볐다.
아, 아니.
아로하이지라레님 어서오세요.
아, 손으로 풀었는데.
아나더튜브뷰어님 어서오세요.
아니,
나이스.
나이스.
와우. 무빙 뭔가요?
와우.
어디 아까?
아, 좀 파이크가 그렇게 싫더라고.
이거 왔다염 뿌뿌. 그냥 신나가지고 풀 존나게 쓰네. 아, 살려줘. 앙.
아, 까비, 아. 막타 치면 사람은 잡았겠는데.
아, 존나 박진감 오지네 씨.
아. 근데, 소나 닉 진짜 초딩 같다.
에?
소나 닉이 되게 초딩 같아.
이게요? 나이스.
궁 썼다고 그냥 다 맞네. 아트,
맞다. 다시 들어간다. 어우. 저 일단 쓰고 갔어요 그냥.
파이크는 컷.
나이스 컷.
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돼?
나이스. 이거 소나도 오늘 막 국회의 가잖아. 오늘 우리 편도 잘하고 상대 편도 잘하고 좋아.
어우, 이렇게 잡구나. 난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들어오네. 나이스.
<laughs> 얘네 안 맞아줘?
<laughs> 손절.
혁명잠.
누구야?
백, 백, 백. 아비. 뭐 데려갔냐?
전 죽겠다.
지켜. 지켜.
소나 데려갔어, 소나 데려갔어. D, D, D.
치즈스틱, 치즈스틱, 치즈스틱.
어.
아, 씨발.
아, 아까워. 아, 까비.
왜 저래? 아트록스 왜 저래? <laughs> 흥분했어.
존나 억까다.
오, 물보다 스프 먼저? 나이스. 나이스, 차분하게.
아, 이거도.
<laughs>
언제 한번 유미를 5대1 이겨야 되는데.
아직 미련이 있으셨네.
<laughs>
또 쏘아 데려간다 저거.
나이스. 어, 수영 잘 죽었다.
아, 아니. 아, 손으로 풀었는데.
아니,
나이스, 와우.
나이스.
무빙 뭔가요?
와우.
어디 아까? 어, 나이스.
오, 잘 버텨, 잘 버텨.
도와줄게.
나이스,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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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.
어, 나이스.
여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
어, 왜.
또 뭐 데려가려고, 이 새끼.
여기, 여기, 여기. 뭐야, 너 왜 씹혔어?
개피.
근데 개핀데?
잘 가.
나이스. 오, 연계 좋고.
나이스, 병사수. 나이스.
어, 나 템이 너무 잘 나왔어.
와. 치즈스틱 얼탄다. 와, 너무 긴데? 내가 뭐라 했지? 야. 안 돼.
아, 이게 안다?
궁금한데. 1대1 될지 안 될지.
정말, 저번에 그 아펠 나오는 거 아니야, 아펠? <laughs> 데려가고 가만히 있는.
<laughs> 윙.
데려가고 조냐. <laughs> 아, 이거,
안돼, 우리 영웅정신.
아, 이거 존냐 가야겠는데? 이거 한 방에 터진다, 지금.
못 버티네.
일단은 죽였고. 나이스.
어딜 다 개피를
뭐야?
쫄탱이라서 터진다.
어?
어우. 이거 먹어라 이 새끼야. 두 개 먹어라 이 새끼야. 세 대, 세 대, 세 새끼야. <laughs>
<laughs>
진이 너무 잘 났어. 모데 P 실드도 있고 3분의 1 있는데 그냥 까버리고. <laughs> 진짜 바트다.
들고 있네.
<laughs> 겁나 웃기네.
아, 이거 안다?
맞으면 안 맞겠다는 거야? 막을 생각이 없다는 거야?
<laughs> 파이크 씨.
뭐야?
영웅정신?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응. 아, 고생했어, 선장이.
아휴. 네, 너무 고생했어.
아, 오늘 칼방은 재밌네.
아유, 아는 사람이었으면 쏘나 좋다.
와, 애쇼꿀이다. 열려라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, 잘 다녀와.
네.
어딜 감? 어딜 가냐?
내 종가간데?